말씀에게 길을 묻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는 시간. 목요일 오늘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연대기적으로 살펴보면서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마가복음 사 장과 오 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신성과 믿음에 대한 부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던 중 광풍을 만났지만 예수님께서 광풍을 잠재우셨습니다. 또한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믿음을 통하여 그 병을 낫게 해주셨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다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 벳새다 들녘에서 행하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전해지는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기적 중 유일하게 사복음서 전체에 기록된 기적입니다. 이때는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 때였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하셨습니다. 그때 애굽에 내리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바로 애굽의 모든 장자를 포함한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이는 재앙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그 집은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그 집들을 넘어가셨고 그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유월절마다 그들의 조상이 애굽에서 보낸 마지막 밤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이때가 되면 유대인들은 유월절 제사에 참여하기 위해 먼 거리를 여행하여 예루살렘으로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육 장 사 절에 보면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종교의식이 어느 정도로 하락했는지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고 매일 만나를 주셨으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만들게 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셨는데 유월절 고기를 불에 구워 먹어야 했고 칠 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유월절 제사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벳새다 지역에 있던 유대인들은 유월절 제사에 참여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또한 명절 중 하나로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월절을 유대인의 명절로 생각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불쌍히 여기셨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시간이 늦어지자 배고파할 그들을 위해 먹을 것을 주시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보고 따라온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이 생명의 떡임을 말씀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통로는 오직 주 예수님밖에 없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고 사십팔 절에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유월절 날 애굽을 떠난 지 어언 천사백 년이 되었습니다. 왜 그 많은 유대인들이 그때까지도 유월절을 지켜 기념하였을까요? 그들 모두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구세주를 기다렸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구세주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문화적 전통이기 때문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일에 별 관심도 없으면서 겉으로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많은 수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서 유월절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구세주를 보내주실 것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을 섬긴다고 교회를 다니지만 혹시 다시 오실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지 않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나요?
영생과 하늘의 상급보다는 이 땅에서의 복을 위해 주님을 섬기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는 유월절을 명절로 가볍게 생각하던 유대인들처럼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가볍게 여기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교회는 다니지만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일에 별 관심도 없고 겉으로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교회를 다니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믿음과는 별개로 교회에 가면 내 마음이 편해지니까 다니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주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얻는 길은 오직 한 길, 하나님께서 보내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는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영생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고 열심히 섬겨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또 다른 분들은 잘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열심히 섬겨야, 잘 믿어야 한다는 말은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받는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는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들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다 갚아주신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우리 입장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공짜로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수치, 모욕, 고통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이미 가진 것입니다. 천국을 소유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하나님의 은혜인가요? 놀라운 구원을 이루신 생명의 떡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살아가는 삶이 은혜를 받은 사람의 당연한 삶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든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 저녁 지금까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방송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사일이공 팔공공칠 번, 공일공 사일이공 팔천칠 번 광주 동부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공육이 삼칠삼 천 번 광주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